먼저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가까워지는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방인도 유대인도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유를 불문하고 가까워지고 하나가 되는 곳입니다. 우리 뭐 자격이나 우리 출신이나 어떤 상태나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 모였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 안에도 분열하고 갈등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이 교회가 이렇게 연합하고 우리 목장이 하나 되는 것, 사탄이 싫어하는 것이라는 거 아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탄은 어떻게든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가 되지 못하도록 지금도 끊임없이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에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탄의 시험에 빠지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가까워지는 교회다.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가까워지려고 몸부림치는 교회와 목장이다.